홍준표 가족 전원이 유치한 욕설과 비방에 동원되었다는데 본인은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 매일 집에 가지 않고 그때는 딴 살림 차렸었나? <laughs> 자, 저런 저급한 이죠.
야, 저게 아픈 이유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일이 있을 때마다 했던 여론조작 화환쇼도 그 가족 작품이라면 그건 드루킹 가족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야. 아이구야. 자, 드루킹 가족도 장예찬 평론가의 워딩 중에서 따온 거죠, 지금.
음.
맞아요.
사실상 한동훈을 향한 아픈 단어들은 대부분 장예찬한테서 나왔습니다.
맞아. 그럼 송파에 사는 사람은 누가 조집니까? 송파 지역위원장이 조져야죠. 누가 조지겠습니까?
세상에나.
송파의 국회의원 배현진입니다.
잡돌이 들어갑니다. 잡돌이에.
예, 당감위원장이란 자가 감사 내용을 위조하고 꽁무니 빼는 중인가 본데 지엄한 법의 처분을 받게 될 듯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가? 아, 그치. 어.
아, 이건 중요한 얘기가 아니었어요.
그 와중에
아, 예, 그러니까.
그 와중에
어.
적어도 홍준표 전 시장님 제발 좀 조용히 이제라도 고상하게 계셨으면 좋겠다. 명, 홍, 명태균과 홍준표 큰아들과 큰아들 절친, 수사 압박 탈당, 하와이행, 정계 은퇴 선언, 이
와. 아이고.
이야,
단어들이 당원들 머릿속에 아직도 지워지지 않아 상처인데 민주당 전법 특검이 내로남불까지 보여주며 더 깊은 바닥을 파고 내려갈 이유가 굳이 대단히 안타깝다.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예,
영감님 닥치세요라는 얘기를,
야, 세상에
맞아요.
야, 현직 국회의원이
아들까지 나옵니까?
네.
옛날 자기 당대표입니다.
예.
저 사람들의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사실 여러분 알고 보면 배현진 의원은 홍준표 영입인사 일 호입니다.
맞습니다.
예.
자, 홍준표 영입인사 일 호 배현진 서울 동, 송파을 당협위원장 임명 전략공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사실상 오늘날의 배현진은 홍준표가 만든 거예요.
예.
자, 전략공천을 해가지고 송파라는 꿀지역구를 넘겨주지 않았으면
네.
예.
여기까지 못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송파 을 정도의 전략공천을 주려면 저 당시 당대표가 챙길 수 있는 자리가 진짜 저 정도 급이면 몇 개 안 되거든요.
맞아요.
한 세 개나 될까?
음.
진짜 당대표가 그냥 맘먹고 꽂을 수 있는데 내가 이거는 챙긴다라고 그냥 이거 내가 갖고 간다라고 할 수 있는 정도 급은 한 서너 개밖에 안 됩니다.
예.
그거 중에 하나를 준 게 배현진이에요.
아.
그렇게 챙겼는데 이제 와서 영감님 닥치세요.
예. 예.
조용히 하고 처박혀 계세요.
이거 그러니까 어른 조지는 데는 최고네요. 예전에 진성준 의원한테 뭐!
와, 와, 와.
뭐! 하고 이제 이철규 의원이랑 통할 때는 다치세요. 홍준표 의원에게 닥치세요. 이거 위로 어른 조지는 건 뭐 최고다.